따뜻해 하준아 거기? 햇빛? 응?
응.
햇빛인 데가 따뜻해? 어떤데?
어, 여기.
따뜻해? 하준아, 엄마한테 한마디 해.
응.
응? 안 할 거야? 응? 엄마 열심히 하고 오세요. 이렇게 한마디 해.
엄마, 당신이 알고 싶어요?
응. 응.
아빠, 나 손이 너무 차가워서 이렇게 하고 있어.
응. 하윤이, 하준이 엄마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어, 엄마, 저기 와.
응? 예. 지금 하윤이 미술학원 갑니다. 나 영상편지. 엄마한테 영상편지 하는 하윤이 말씀하세요.
나는 오늘은 엄마가 오는 거 맞아요? 진짜 맞죠? 네, 근데 저 왜 꼭 엄마는 아침 일찍 가야 해요?
<laughs> 일하는 시간이니깐요.
일하는 시간이 말이 되나요?
아침에 일찍 가는 시간이에요. 하윤이가 좀 일찍 일어나면 돼요.
그렇군요. 근데 저가 너무 너무 늦게 잤는지 맨날 그러네요.
그러네요.
저는 밤에 잠이 안 와요.
<laughs> 지금 어디 가시나요?
지금은 미술학원으로 가는입니다.
미술학원 가서 오늘도 재밌게 그림 재밌게 그리고 와요.
네,
하윤이의 마음을 마음껏 표현하고 오세요.
네.
와, 끕니다.
아직 엄마, 나는 오늘 생선이 먹고 싶.
그러면 오호, 생선 당첨.
아빠는 뭐가 먹고 싶나요?
저도 생선 먹고 싶네요.
음, 그럼 끝.
네, 끝.
엄마 안녕.
바이바이. 네, 오늘 저녁은 생선 당첨. <laughs>